내 선물 없어?
하나, 둘, 셋, 여기 보세요. 여기 끝에 있는 친구.
박현용.
끝에 있는 친구 여기 보세요.
주네.
하나, 둘, 셋.
와, 좋다. 내 손이 따뜻한가.
둘, 셋. 안 내리는 날 양지서당에 왔습니다. 하나, 둘, 셋. 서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 친구 이쪽으로 오세요.
어른한테 이렇게. 아까 어른한테 이렇게.
이런 옷도 입어보고 어머니 가서 어머니 아버지 저 오늘
양. 왼발 구부리고 오른발 땅 짚고 팔 구부리고 고개 숙이고. 양. 왼발 오른발 손 안에 안고 땅을 짚고 팔 구부리고 고개 숙이고. 하나, 둘, 셋. 팔만 치고. 그 다음에 오른발, 왼발, 그 다음에 손을 떼. 양, 왼발, 오른발. 또 가슴에 손 올리고 안녕하십니까. 아, 이거 잘한다. 근데 이것을 지금 안 배워서 못하는데 너희들이 배워가지고 가르쳐줘야 한다. 네. 잘 배워갖고 와서 집에 와서 가르쳐야 돼. 안 배운 사람. 왼발, 오른발. 가슴에 손 올리고 높이 올리고 읍을 해요. 읍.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그 다음에 오른발, 왼발. 읍, 양, 왼발, 오른발. 가슴에 손 올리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이거 잘 가슴 올려야 돼. 배꼽에 되면 안 돼. 배꼽은 나보다 나이 어린 사람한테 이렇게 받는 거야.
6, 7, 6, 7, 6, 7, 6, 7, 6, 7.
다리를 이렇게 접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반으로. 저기 남자친구 초록색 입은 남자 그게 세로가 아니라 먼저 가로로 이렇게 만들어요. 둘, 셋. 이 공간에다 가로를 다 했어요. 그렇죠? 이 상태에서 붓을 완전히 딱 세워가지고 마무리를 하는 상태에서 세로로 연결시키는 거예요. 하나.
네, 잠깐 여기 앞자리 채워주고 그 옆에 옮겨주면 되겠어요. 네, 맞아요.
알려주시는 게 선생님.
화이팅! 아깝습니다. 자, 차로 가세요. 차로. 기다려요. 성공!